제가 쉬인에서 처음으로 27,000원치 옷을 사봤는데요. 먼저 첫 번째, 이런 오프숄더를 구매해봤습니다. 너무 괜찮지 않나요? 기장감도 딱 넣어서 입기 좋은 그런 기장감입니다. 두 번째는 요거 아마 바지인 것 같아요. 요렇게 치마랑 슬랙스랑 세트인 바지입니다. 이런 느낌이에요. 이게 막 숏기장 이런 게 아니었는데 저한테 기장이 딱 맞아요. 이 치마는 허리가 살짝 큰 느낌이 있기는 하거든요. 근데 약간 여유 있게 입으신다면 요 사이즈 저랑 똑같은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요거. 약간 이렇게 부유방도 싹 가려주고 요 팔뚝 라인도 싹 가려주고 허리 라인은 완전 잘록한 요런 느낌입니다. 오프숄더로도 완전 예쁘지 않나요? 여기에다가 제가 또 목걸이를 샀습니다. 좀 저렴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같이 입어주면 목걸이 포인트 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요 크런치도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그냥 팔목에 팔찌처럼 껴서 포인트 주기에도 좋고 이런 느낌으로 머리에다가 묶어주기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다음은 요즘 또 이런 두건이 유행이잖아요. 이런 느낌으로 쓰고 싶어서 구매를 한 건데 제가 이게 안 어울리는 건지 아니면 이게 너무 빳빳해서 모양 잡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가방입니다. 괜찮은데요? 수납도 넉넉할 것 같고 끈도 여유 있어서 약간 해변가 놀러 가실 때 이거 가져가면 딱일 것 같아요. 마지막은 잠옷입니다. 오, 나름 귀엽지 않나요? 면이 되게 후들후들해요. 좀 쿨링감 있는 재질인 것 같고 이 바지 밑단 프릴도 너무 귀엽고 패턴도 너무 귀엽습니다.